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주님 주시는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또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이 교회 가운데 늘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이 장의 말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특별히 주목했던 한 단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너무 좀 범위가 넓은 것 같아서 그 단어는 한자로 되어 있는, 한 음절로 되어 있는 하나의 단어입니다. 어떤 단어에 제가 주목을 했을까요? 우리 찬양대 빛, 예, 빛도 찬양했는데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보니까 빛이 많이 나오는데, 그죠? 예. 다 중요한 것 같은데 제가 주목한 단어는 때라는 한 글자의 단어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개역 개정 성경 본문의 이십삼 절과 이십칠 절에 때라는 말이 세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보니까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십칠 절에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영어로 된 성경을 읽어보니까요, 이십삼 절과 이십칠 절뿐만 아니라 삼십일 절에도 때라는 단어가 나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삼십일 절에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의 때가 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때의 중요성을 우리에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때는 어떤 때일까요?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많은 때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으로 많은 때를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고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고 찾을 때 잃을 때가 있고 지킬 때 버릴 때가 있고 찢을 때 꿰맬 때가 있고 잠잠할 때 말할 때가 있고 사랑할 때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다라고 말하죠. 우리 인생에는 굉장히 많은 때들이 있는데 오늘 주님이 말하는 이 때는 어떤 때일까요?
예, 죽을 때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 문단을 보시면은 우리 주님이 종려주일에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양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자신들의 옷을 벗어서 길바닥에 깔면서 주님을 환영했던 그날이 바로 종려주일이죠. 종려주일부터 시작되는 그 한 주간을 우리는 고난주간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종려주일날 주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십삼 장에 우리가 읽은 본문 뒤에 십삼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우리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세족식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목요일 저녁에 있었던 일이죠. 그러면 요한복음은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종려주일부터 월, 화, 수, 목요일 저녁까지 우리 주님은 많은 이야기를 하시고 많은 가르침을 주시고 기적도 베푸셨는데 사도 요한은 다른 것은 일절 기록하지 않고 하나의 밀에 대한 이야기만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 기록한 많은 이야기들을 요한은 기록하지 아니하고 이 이야기만을 기록했습니다. 그것은 오늘 이 이야기가 예수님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요한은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고 요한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서 보면은 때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일 장 이 사건 이전에는 요한복음에서는 항상 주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아야 했다고, 아직 내 때가 아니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 이 장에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을 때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다 상의를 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대답했습니다. 또 요한복음 칠 장에 보면은 초막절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주님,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적을 나타내소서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간청했을 때 주님께서는 두 번이나 칠 장 육 절과 팔 절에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 말씀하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이후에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바리새인과 관원들이 예수를 붙잡고자 했지만 칠 장 삼십 절과 팔 장 이십 절을 보면은 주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를 손대지 못했다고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주님의 때가 아직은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해준 것이죠. 그러나 오늘 본문부터 요한은 주님의 때가 이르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칠 절, 삼십일 절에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도 주님께서는 자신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그리고 그들의 발을 씻기시는 이야기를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십칠 장 일 절에서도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이전에는 자신의 때가 아니었지만 이제는 자신이 죽을 때가 되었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자신이 세상에 온 목적이 자기를 희생하여 온 인류를, 유대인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예수를 뵙고자 찾아왔던 헬라인들, 이방인들까지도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러 오신 빛이심을 밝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 절을 보면은 유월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을 방문한 헬라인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아마도 유대교로 개종한 헬라인들, 이방인들이었을 것입니다. 이들이 빌립에게 소문으로만 듣던 예수를 뵙고자 청했습니다. 이미 예수의 소문은 자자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 본문 바로 앞에 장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시면 예수께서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 소문이 삽시간에 퍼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주일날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군지 보고 싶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호산나 찬양하며 그 틈에 끼어서 좀 예수의 얼굴이라도 보고 싶어서 인산인해를 이루었겠지요. 하지만 이 헬라인들은 예수를 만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예수의 제자인 빌립에게 와서 우리도 예수님을 뵙고 싶습니다 말하는 것이죠.
빌립이 안드레와 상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찾아가서 선생님, 헬라인들이 우리 주님을, 선생님을 뵙고자 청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본문을 보니 주님이 느닷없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인자가 죽을 때가 왔도다 라는 말입니다. 마침내 당신이 죽을 때가 왔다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죽는 것을 기뻐하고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은 우리 예수님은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분명 주님도 우리와 같은 육신과 성정을 가진 분이었는데 죽는 것이 반가운 일일 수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이십칠 절을 보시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라는 주님의 기도가 나옵니다. 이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뒤에 있는 주님의 기도를 보십시오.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라는 기도가 연달아 나옵니다. 여러분, 이 그러나라는 말, 이 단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진 단어입니까? 위대한 역접 접속사가 아닙니까? 이것은 바로 주님의 자기 부인이었습니다. 나도 죽는 것은 두렵습니다. 그러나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바로 십자가를 지고 죽음으로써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이니 나로 당당히 십자가 지고 죽을 수 있도록 하옵소서라는 자기 부인의 기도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이제 마침내 죽을 때가 무르익었으니 한편으로는 감격스러운 것도 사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러나, 그러나의 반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우리 마음속에는 세상의 시류를 따라 넓은 길, 편한 길로 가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서라면 세상을 거슬러 좁은 길, 험한 길로 갈 수 있도록 하옵소서. 맘몬과 정욕과 자리와 명예와 세습에 대한 욕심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위해서라면 이런 것들보다 더욱 경건에 이르도록 힘쓰고 훈련하게 하옵소서. 이 그러나의 반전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은 자신이 죽음으로 수많은 사람이 새 생명을 얻게 되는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보시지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성경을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어떤 때에는 진실로 진실로 두 번을 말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랬죠? 진실로 진실로 너희, 너희에게 이른다. 사실 한 번만 이야기해도 되는데 우리가 잘 못 알아먹을까 봐 이거 정말 중요한 건데 진짜 진짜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제가 호기심이 생겨서 요한복음에 진실로 진실로 두 번 말한 게 몇 번인지 컴퓨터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무려 요한복음에만 스물다섯 번 진실로 진실로 말씀하셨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 네 권의 복음서에서 찾아보니까 팔십 번 진실로 진실로. 여러분 성경 읽다가 진실로 진실로 나오면은 그 뒤에 말씀을 줄을 치면서 진실로 잘 보십시오. 그게 주님의 가르침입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이 진리가 너무도 중요하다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곧 자신의 죽음이 수많은 생명으로 다시 잉태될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님은 참으로 땅에 떨어져 죽은 하나의 밀알이었습니다. 로마의 권력자들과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를 죽임으로써 이제는 세상이 조용해지겠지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예수가 그냥 한 차례 지나가는 비라고 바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우후죽순이라는 말처럼 정말 비가 온 다음에 사방에서 죽순이 땅을 뚫고 올라오는 것처럼 수없는 예수쟁이가 살아나서 온 세상을 어지럽히고 뒤엎을 줄이야 그들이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죽음으로써 사는 것이 기독교 복음의 본질입니다. 이 세상의 본질은 너 죽고 나 살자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본질은 나 죽고 너 살자는 것입니다. 그래야 나도 살고 너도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 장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 절을 보시면 그 당시 유대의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오십 절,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무슨 뜻입니까? 가야바는 예수를 죽이지 않으면 유대 나라가 계속해서 술렁거릴 것이고, 그러면 로마가 이를 반역의 조짐으로 보고 유대민족 전체를 멸절시킬 것이니 차라리 이 예수 한 사람을 죽이는 것이 전체에게 이익이 된다는 논리를 폈던 것입니다. 나라와 민족, 이 얼마나 가슴 벅찬 대의명분입니까? 대를 위한 소의 희생? 이 얼마나 그럴듯한 논리입니까? 하지만 실상 가야바가 두려워한 것은 나라와 민족과 백성의 미래가 아니라 자기의 존재 기반이 흔들릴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오늘 가야바는 죽을 한 사람을 자기가 아닌 다른 사람, 곧 예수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자기 자신을 죽을 하나의 밀알로 삼습니다. 가야바가 너 죽고 나 살자고 했다면 주님은 나 죽고 너 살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차이는 하늘과 땅의 간격만큼이나 큰 것입니다. 자기를 위해 남을 죽이고자 했던 가야바는 결국 망하고 말았고, 그가 명분으로 내세웠던 나라도 얼마 못 가서 결국 로마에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기꺼이 죽는 하나의 밀이 되고자 했던 주님은 오늘 온 세상을 구원했고 지금도 내 마음속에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계신 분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가야바처럼 다른 사람이 죽기를 원하던 사람들은 아니었습니까?
아내가 먼저 꼬리를 내리고 죽어주기를 명령하던 남편은 아니었던가요? 남편들은 먼저 죽기를 요구했던 아내는 아니었습니까? 자식들이 자신의 뜻에 따라 죽어주기를 강요했던 부모는 아니었습니까? 혹시 부모가 먼저 죽어주기를 고대했던 자녀는 아니었습니까? 목사가 당연히 죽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성도는 아닙니까? 양은 조용히 죽어 지내야 한다고 생각했던 목사는 아닙니까? 이제는 다른 사람이 죽기를 기다리는 가야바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주님처럼 죽어 썩어지는 하나의 밀알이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내가 죽어서 내 가족이, 교회가, 사회가, 세상이 살 수 있다면 기꺼이 하나의 밀알이 되기를 소원하는 예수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을 보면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한 알의 밀알처럼 죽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십오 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자기의 생명까지 미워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십육 절은 끝까지 주님을 따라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제자의 길은 그냥저냥 될 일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 전부를 드려야 할 어려운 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로 주님을 닮은 하나의 밀알이 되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진심 어린 기도가 되길 바랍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자신을 십자가의 죽음 앞에 내어드리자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을 보면 하늘에서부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음성이 들렸다는 것은 주님의 뜻이 바로 아버지의 뜻임을 확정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음성이 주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저와 여러분을 위한 음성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삼십일 절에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다고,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심으로 이제 세상의 권세를 잡고 있던 세상의 임금 사탄의 지배가 끝이 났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 임금인 사탄이 쫓겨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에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말씀하십니다. 십자가에 들릴 때, 부활로 다시 일어날 때, 그때에는 모든 사람을, 유대인만이 아니라 오늘 예수를 뵙고자 청하고 있는 그 헬라인 이방인들까지도 모든 사람을 주님께 이끌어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자부심입니다. 어떤 사람이 인생을 모래시계에 비유했습니다. 정말 우리 인생은 계속해서 돌아가는 회전 손목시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시간의 일정한 분량이 있어서 우리가 그 시간을 쓰면은 모래들이 아래로 떨어지는 것처럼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여러분의 모래시계에는 얼마나 많은 모래가 위에 남아 있습니까? 어쩌면 너무 많은 모래가 밑으로 내려갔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미 내려간 모래는 과거는 우리의 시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이죠. 우리의 시간은 하나님이 주신 지금, 현재만이 우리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서 주님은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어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빛의 딸이 되리라 말씀하십니다. 오늘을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최선을 다해 사는 것이 기독교의 가르침이고 참된 종말론적 신앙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아직 호흡이 있는 동안에, 우리에게 아직 생명이 있는 동안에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하나의 등불로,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는 하나의 밀알로 치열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이십사 절을 같은 마음으로 한 번 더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없으면 면류관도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십자가가 있기에 부활의 영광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도 가정을 살리고 직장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결국 자신도 살리는 하나의 밀알, 약수교회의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